안녕하세요 마이클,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나름 연휴였는데 잘 보내셨는지요? 저도 가평 쪽으로 갔다가 멋지게 힐링을 하고 충전을 하고 왔습니다. 또다시 영상 촬영도 매진하고 또 제품들 잘 팔아야죠. 여러분들도 힘차게 하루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나온 사은품 수첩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틀었습니다. 백 개 한정으로 만들었고요. 마이클노 제품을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씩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박스에 이렇게 하얀 색깔, 어, 블박을 넣어가지고 마이클노 로고를 넣었고요. 열어보시면은 수첩을 감싸는 내지도 같이, 어, 부탁을 드려가지고 제작을 했습니다. 컬러는 총 세 개인데 우선 이 컬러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브라운 계열인데 마이클노 로고 블박을 새겼고요. 뒤쪽에다가는 이렇게 심볼과 또 홈페이지 주소도 적어놨습니다. 심심하실 때 들어가셔가지고 또 구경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지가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투명으로 된 것도 있는데 카드를 수납할 수 있는 또는 명함 같은 거, 어, 여러분들이 가끔 가다가 받으시면은 이렇게 보관하시기 편하도록 이 겉표지로 선택을 했고요. 내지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직접 디자인을 해서 넣고 싶었는데 수량이 부족해서 이번에는 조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번에 수량을 좀 더 확보해서 내지도 이 마이클노의 많은 흔적들이 담겨있는 디자인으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는 아까 말씀드렸던 총 세 가지, 약간의 브라운 계열과 그린 계열, 블루 계열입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랜덤으로 제가 보내드릴 건데, 어, 세 가지 색상 다 너무 이쁘고 아름다우니까, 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원하지 않는 색상을 받으셨다 하더라도 절대로, 어, 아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다 이쁩니다. 처음 브랜드를 시작할 때는 사실 부직포나 쇼핑백을 만드는 것만으로도 정말 살이 떨렸고 그 금액 자체가 부담이 됐었는데 이제는 어느덧 이렇게 사은품도 제작할 수 있는, 어, 내공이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어, 좋고 그 다음에 기능적으로도 효율적인 그런 사은품들을 구성하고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또 오늘 하루 여러분들 힘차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이클이었습니다. 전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